팔도 비빔장 떡볶이는 아주 살짝 매콤하고 달면서 쫀득한 쌀떡에 김가루와 깨가 들어가서 고소하고 비빔장 소스 맛과 편의점 떡볶이 소스가 반반 섞인 맛이 나는 떡볶이입니다. 하지만 맛있다고 말하기는 애매합니다. 이 제품은 단품으로 편의점에서 살 수 없기 때문에 추천드리기도 힘들어요.
떡맛밖에 안 나는데요? 국물 안 먹어볼게요. 이걸 팔도 비빔 떡볶이라고 해야 되나? 랍스타 과자 사면 랍스타 영 점 영일 퍼센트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인데 그냥 떡볶이 같아요. 별다를 거 없는.
한국인이라면 맛없으면 못 참기 때문에 직접 조합한 꿀조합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처럼 여섯 개씩 구입했다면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재료는 비빔떡볶이, 팔도 비빔컵, 삶은 계란, 참치 마요입니다. 오늘 레시피 중에 가장 쉬운 꿀조합이에요. 비빔컵면은 따뜻하게 먹는 제품입니다. 물론 차갑게 먹을 수도 있어요. 비빔컵면 물을 버릴 때 다 버리지 말고 어느 정도 남겨두면 넉넉한 양념장으로 먹을 수 있고, 기존의 조리법대로 하시면 짠맛이 많이 나기 때문에 물은 넉넉하게 남겨주세요. 삶은 계란은 사와도 좋고 집에서 삶아도 좋습니다. 도영이가 급식 때 먹던 최고의 조합이기도 하고
여러분, 제 최애 조합이 나왔습니다. 이거 영상으로 한번 올린 적도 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이렇게 많이 먹었었거든요. 같은 팔도니까 더 좋겠죠?
학교 퇴근하면서 친한 친구들이랑 먹던 라볶이 맛이 나요. 더 달면서 더 자극적이긴 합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다. 물을 좀 많이 넣는 것 같아 걱정했는데 간은 딱 맞네요. 그때 딱 그 맛이에요. 음, 음. 아, 어릴 때 생각난다. 어, 너무 맛있는데 이렇게 보니까.
계란은 무조건 추천이고요.
계란은 그냥 먹는 게 아니라 노른자 이렇게 풀어야 돼요. 그래서 약간 노래진 거를 같이 먹으면 좋거든요. 떡이랑 같이 면까지. 음.
노른자 먹는 유형도 각자 달라서 한국인 특유의 조합 토론에도 좋은 재료입니다.
그리고 삼각김밥. 노른자 푸른 거에 찍어 드세요, 여러분. 그래야 더 맛있어요. 제 어릴 때 추억이 마구마구 생각나는군요. 음. 음. 김밥이랑 이렇게 면이랑 싸 드시면 이게 또 엄청 맛있죠. 흰자는 꼭 면이랑 같이 이렇게 싸서 드세요. 여러분들은 추억의 음식 없으세요? 저한테는 이게 추억의 음식이라 가지고.
삼각김밥 밥에 푹 젖은 매콤달달한 소스가 참치 마요를 더 맛있게 해주지만 마요 맛이 덜 나는 단점이 있습니다. 편의점 음식으로 혈관을 파괴하고 싶은 날 추천 음식입니다. 이번에는 볶음밥입니다. 떡만 권장 조리 시간만큼 데워주세요. 떡만 전자레인지로 조리하면 물이 넘치기 때문에 다른 전자레인지 용기에 따로 담아서 조리해주시면 엄마 등짝 스매싱을 피할 수 있습니다. 다 데워진 떡은 가위로 잘라주시고 찬물로 한번 헹궈주세요. 그래야 밥을 볶아도 질척이지 않습니다. 이제 밥을 볶아주겠습니다. 팬에 기름을 한번 둘러서 밥 한 공기와 떡을 볶아주세요. 밥과 떡이 잘 풀어졌을 때 소스를 넣어서 볶아주시고요. 식감을 위해 파는 마지막쯤에 넣어서 살짝만 볶아줍시다. 국룰 떡볶이 볶음밥 느낌을 위해 참기름을 취향대로 넣어주세요. 즉석 떡볶이 먹고 국룰 볶음밥 먹을 때 떡볶이 더 남겨서 먹을걸 하는 사람에게 추천이고,
떡볶이가 맛이 없는 관계.
음, 뭐지? 음, 맛있다. 바삭 구워져가지고 식감도 좋고 쫄깃하고. 음, 음, 괜찮은데? 계란까지 올려 먹으니까요.
밥 사이사이에 쫀득하고 바삭한 떡이 일품입니다. 볶음밥으로 드시면 새콤함이 줄어들고 단맛과 매콤함이 살아나는 느낌도 있습니다.
오, 추천! 이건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맛있지 왜? 맛없을 줄 알았는데. 여기 약간 콩나물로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구워진 떡볶이를 노른자에 찍어 먹어도 좋습니다. 도영이랑 산책하다가 발견한 팔도 비빔밥인데 무서워서 리뷰는 하지 않았지만 이것보다 맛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비빔떡 양념구이입니다. 시장 기름떡볶이 맛을 생각하면서 만들었습니다. 도영이가 맛있다고 말해주기를 바라면서 만들었습니다. 눌러서 구우면 양념이 스며들 거라고 생각했고 동그랗게 와플처럼 나오길 바랬지만
비추. <laughs>
역대급 실패입니다.
근데 이게 얇아가지고 모양이 그렇게 잘 나온 것 같진 않아요. 엽떡이나 이런 것처럼 떡이 두꺼웠으면 더 잘 나왔을 건데, 일단은 보시면 이렇게 눌린 모양은 나와 있어요. 음, 떡맛밖에 안 나요. 이거는 약간 실패작이 아닌가. 실패작이야.
떡만 구워서 양념을 찍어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뭔가 계속 먹게 된다. 김이랑 통깨맛밖에 안 나. <laughs> 왜 맛있지 근데? 이렇게 발라져 있는 부분 먹으면 맛있어요. 없는 부분 먹으면 그냥 떡 구운 것 같아. 아, 떡 구워서 맛있구나. 떡은 구우면 맛있죠 여러분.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아주 살짝 매콤하고 달면서 쫀득한 쌀떡에 김가루와 깨가 들어가서 고소하고 비빔장 소스 맛과 편의점 떡볶이 소스가 반반 섞인 맛이 나는 떡볶이를 더 맛있게 먹지 말고 지갑을 지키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요. 또 며칠 있다 뵙겠습니다.
과연 이런다고 맛이 달라질까요? 음, 확실히 맛은 난다. 국물을 전분 풀어가지고 걸쭉하게 해서 이렇게 위에 뿌려서 이렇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탕수처럼. 탕수 떡볶이.
쓸데없는 것도 쓸데없는 갈라시 마라고 또.
오늘 먹어본 적 제일 맛있었던 거는 아무래도 볶음밥이 아니었나. 아니다, 비빔면이 아니었나. 제 최애인 비빔면. 저는